주유 중입니다.
빠락빠락빠락빠락빠락빠락.
주유가 완료되었습니다. 주유건을 주유기에 걸어주시고 연료캡을 닫아주세요. 영수증을 발행하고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영수증이 다 나오기 전에 영수증, 영수증을 확인하시고 카드를 회수해주세요.
카드를 꼭 뽑아가세요.
잊으신 물건이 없는지 확인해주세요.
잠시만요. 저 여기 차계부를 좀 적어야 돼. 기다리세요. 저는 지금 영동고속도로 인천에서 강릉 간 이 고속도로를 탔고요. 오늘의 목적지는 인천에서 수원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기름을 보시다시피 조만큼을 좀 채우고 삼분의 이 정도 채웠죠. 고속도로를 탔을 때 이 엔진 부스터의 연비가 좋아지는지, 승차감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거는 제가 좀 포기했고, 그 뭐 제 거 엔진 미션 마운트가 좀 안 좋아서 덜덜거리는 거 어쩔 수 없고, 그래서 고속도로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인지를 시켜주려고 여기부터 찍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아, 요거 통과한 다음에 이제 다시 또 말씀드릴게요. 네, 이렇게. 자, 일단 시속 한 백 정도를 좀 유지를 하고 있고, 백에서 백 이하. 그래서 연비는 아까 한 십일 정도 유지되는 거가 지금 보니까 한 구 점 육 정도로 내려왔네요. 근데 요거는 제가 부스터 덕택이라고 말씀을 못 드리는 게, 어, 요 제품을 사용하기 전에도 요 정도는 유지됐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상태로 한 십 분 정도 더 요, 요, 요 고속주행을 유지한 다음에 솔직히 좀 이 부스터를 넣어서 해결이 된다 그러면 제 차 같은 경우는 한 팔 단위까지는 내려가야, 아, 요거 썼, 썼더니 좀 효과가 있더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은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제가 조금 더 요 상태로, 요 상태로 좀 달려본 다음에, 어, 한 북수원쯤? 음, 가가지고 한번 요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현재는 구 점 오예요.
에, 다시 카메라를 켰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clears throat> 시속 구십이, 구십오를 유지하고 있죠. 어, 최대 속도는 한 백 정도를 밟아봤어요. 여기가, 어, 북수원 인근입니다. 그러니까 이 한 이십 분 정도 넘게 달린 것 같은데요. 그래서 지금 이제 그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백 킬로미터당 팔 점 육일, 아까는 십일 정도를 유지했는데 그렇게 되면은 거의 한 이 점 몇 정도가 좀 줄어든 건데, 이게 지금 고속도로라 시내발이랑 많이 달라서 이제 그러는 것 같고요. 어, 근데 또 이렇게 뚝뚝 떨어지니까 이 부스터 연료첨가제를 넣어서 그런가? 라는 생각이 살짝 좀 들긴 해요, 저도. 안녕하세요, 까피디입니다. 아, 저번에 제가 요 기름이 삼분의 이까지 채워놓고선 부스터 엔진, 그러니까 연료첨가제를 넣었어요. 그리고 제가 평균적으로 시내발이 십 정도 유지한다고 했는데 지금 십일 정도 이일 나오니까 사실은 요 삼분의 이에서 한 그 절반 정도 탈 때까지는, 어, 연료 절감은 최소 시내발이에서는 없다 라고 결론을 내리고, 그 다음에 뭐 덜덜덜 거림이 사라져요 하고 정숙함을 얘기하는데, 이 정숙함은 개인적인 취향에 따라서 많이 달라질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엄청나게 정숙하고 좋은 차만 타던 사람은 그 정숙함에 익숙해졌기 때문에 뭐 어지간한 정숙함은 또 양이 안 찰 수도 있고, 저같이 또 뭐 여러가지 다양한 뭐 마티즈부터 뭐 다양한 수입차까지 타본 사람의 경우에는 이 정숙함을 이 평가가 좀 가능하다는 얘기죠. 자, 또 한 가지 여러분들 기계적인 문제를 들 수가 있는데, 예, 잠깐만요. 여기 좌회전 좀 하고. <laughs> 이, 어디 보자. 좌회전. 끝차선으로 가야지. 자, 여러분들 제가 하나 테스트를 지금 해드릴 거예요. 차를 잠깐 세우겠습니다. 자, 여기 기어가 지금 D로 돼 있죠. 자, D로 놓으니까 차가 덜덜 거리는 게 N으로 놨어. 근데 정숙해졌어. 다시 D에 놨어. 덜덜 거려. 제 차도 좀 그런 현상이 있거든요.
이 현상은 뭐냐면은 여러분들 그 부품에 어, 엔진 미미, 미션 미미, 또 마운트라고 하죠. 엔진 마운트나 미션 마운트가 좀 상하게 되면 부싱이 나가요. 그리고 따각따각 놀죠. 그렇게 되면은 이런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정숙하지 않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런 부품적인 결함을 엔진 부스터를 넣어서 이런 연료 첨가제를 넣어서 해결이 된다? 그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정숙함에 있어서는 기계적인 이상이 유무를 먼저 확인해야 된다 라고 하는 게 제 지론입니다. 자, 결론을 내리자면 연료 첨가제를 넣어서 어, 정숙함이 생긴다? 요거는 기계적인 결함을 먼저 좀 판단을 해야 될 문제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보시다시피 특히나 이 시내바리에서는 어, 사실은 변화가 없다. 최소 가솔린차의 경우에는. 제가 뭐 마지막으로 말씀, 이따가 또 말씀드리겠지만은 제가 업무용 디젤차가 있어서 그 디젤차에도 한번 테스트를 해볼 예정이에요. 그래서 그거 한번 보고, 어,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